스타뉴스 기획, 이번 주는 스크린쿼터 축소에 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내일이죠. 7월 1일 스크린쿼터 축소가 시작이 되는데 영화인들의 투쟁은 끝까지 거셉니다. 문화계 독립투쟁이라고도 불리는 스크린쿼터 사수, 그 마지막 시간으로 투쟁의 진행 상황을 진단해봅니다.
물론 이것이 유네스코라는 국가를 허용한 것이요.
한미 자유무역협정인 FTA 협상을 위해 스크린쿼터 축소가 결정된 후 영화인들은 2006년 3월부터 7월 31일까지 원래 스크린쿼터 일수인 146일에 맞춰 146일간의 장외 철야 농성을 진행 중입니다. 영화인들이 목이 터져라 소리를 높였지만 대부분의 시민들은 무관심한 눈빛을 보내곤 했는데요. 스크린쿼터 축소 실시를 코앞에 둔 6월, 월드컵이라는 전 세계의 축제로 나라 안팎이 들썩이면서 스크린쿼터 축소에 대한 심각성은 다시 외면받고 있습니다. 수십만의 인파가 몰려 기쁨의 함성을 질렀던 13일 토고전. 광화문 네거리에서도 스크린쿼터 축소를 저지하기 위한 시위가 열렸으나 응원 인파에 묻혀 더욱 쓸쓸한 외침이 됐습니다.
꿋꿋하게 저 이순신 장군 동상을 보면서 조금 마음이 좀 숙연해지는 그런 느낌도 들어요. 월드컵 오늘 또 한국전 같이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제가 피켓 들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게 저한테는 좀 뜻깊게 다가옵니다.
또한 많은 영화인들이 시위와 농성에 그치지 않고 자신들의 뜻을 널리 알리고자 하는 활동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뭐 단기적으로 이제 그런 건 좀 있죠. 그러니까 스크린쿼터 문제나 지금 한미 FTA 문제에 대해서 조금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알리려고 그런 뭐 대외 활동을 좀 하게 될 것 같은 건 있네요.
우선 7월 1일부터 3일간 한국 영화 제작이 전면 중단됩니다. 그리고 스크린쿼터 사수 영화인 대책위원회는 7월 1일 오후 참여정부에는 국민이 없다란 주제로 대학로에서 대규모 반정부 집회를 열 계획인데요.
이제 우리는 우리 영화인만의 외로운 싸움 아닙니다. 함께 전 국민과 함께 우리의 뜻과 우리의 진심을 알리면서 힘차게 싸워나갈 것입니다.
지난 2월 8일 광화문 집회보다 더 큰 규모로 한국 영화인이 총출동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밖에도 영화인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투쟁을 이어갈 방침이라고 하는데요. 온 국민과 정부가 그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는 그날까지 스크린쿼터 사수라는 총성 없는 전쟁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